공간이 넉넉한 패밀리카, 유지비, 유류비가 저렴한 출퇴근용 승용차를 찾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최초 등록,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 lf쏘나타 엘피아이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외관 색상은 블랙 색상이고요. 엘에프 쏘나타의 특징 같은 경우는 이전 모델에서는 이십일 퍼센트 정도 적용이 되어 있었던 초고장력 강판이 풀 체인지가 되면서 오십일 퍼센트로 안전도가 정말 극대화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아이아이에이치에스 충돌 테스트에 있어서도 십오 년, 십육 년에 연이어서 각각 Top Safety Pick 그리고 Pick Plus라고 부른다는데, 어쨌든 정말 까다로운 그런 외국에서 있었던 기준에 따른 테스트에서도 우수한 결과를 받은 검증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흰색 검정색 계열의 중고차는 구매를 하셔도 추후에 가격 방어도 당연히 좋고요. 테일 램프는 면발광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고 lf쏘나타 고질병입니다. 이 두 가지 램프에 있어서 엘이디 타입의 테일 램프가 고장이 나게 되면 수리비가 많이 발생할 수 있는데, 저희 예스카에서 보유하는 차량은 하단에서 봐도 불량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엘피지 차량이기 때문에 단점은 하나 있습니다. 트렁크가 다소 협소할 수 있다는 단점이지만 저는 실내 공간의 장점으로 이 단점을 상쇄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타이어는 이십이 년도 십사 주차 제조된 타이어가 네 짝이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만을 넘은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누리실 수 있는 혜택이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네 짝만 해도 십육 인치 기준으로 사십만 원 정도 넉넉히 나오는데, 전차주님께서 관리를 정말 잘해주셨고, 시동이 걸려있는 이 엔진 소리, 사운드, 그리고 타이어 묵직묵직한 소모품에서 한번 경정비가 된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기름만 넣고 오일만 갈고 타면 되는 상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뒷좌석 한번 가볼게요. 앞자리가 legroom도 그렇고 시트 포지션이 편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너무 많이 남죠. 이 정도면은 제가 그랜저 영상도 리뷰를 했었지만 뒷좌석을 비교했을 때 쏘나타와 그랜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실제로 여러분께서 중고시장에서 구경을 하실 수 있는 후륜구동 베이스의 외제차들을 보면 특히나 그런데, 후륜 베이스는 드라이브 샤프트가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가 불룩하게 올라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뒷자리가 굉장히 좁아지고 이 열의 가운데 있는 사람은 사실상 못 앉는다고 보셔도 되는데, 이 차는 패밀리카로도 정말 적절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뒷좌석에 세 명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이 가운데 공간을 그냥 이렇게 앉아도 발 높이도 그렇고 전체적인 세팅이 편안하기 때문에 패밀리카에 정말 적합하다 라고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은 다 차주님의 애정입니다. 코일 매트를 깔끔하게 앞뒤로 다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카시트를 고정을 하셔야겠죠. 아이소픽스 기능이 있기 때문에 카시트를 실제로 장착을 한다 하셔도 아이들도 전혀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시트 상태 그리고 공간감과 너비 자랑합니다. 내부 지금 시트 상태가 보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중고차는 흡연차도 많고 아무리 내 차라고 해도 좀 험하게 타시는 분들이 많아서 지저분한 차가 많을 수 있는데, 그래도 예스카에서 보유하는 이 차량 실내 그리고 외관 정말 깔끔하게 저희가 상품화를 해놨고, 에어컨 송풍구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 승객도 덥지 않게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 십이 볼트 여기 시가잭이 있습니다. 꽂아서 충전 같은 거 편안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lf쏘나타 내부는 비교적 차분하고 실용적인 인테리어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뺄 거 빼고 넣을 거 넣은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이 정말 뭐 옵션이 풍부하거나 화려하거나 그런 차량은 아닙니다. 그런데 정말 기본 베이스에 충실한 차량이죠. 차도 너무 예쁘고 내부 공간 정말 넓고 정숙하고 유류비를 절감하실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차니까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 열에 가서 한번 내부 시트 옵션하고 상태 정확히 보겠습니다. 네, 주행거리가 있는 중고차를 보실 때는 이 시트 부분을 막간 꿀팁으로 잘 보셔야 됩니다. 이쪽이 갈라지거나 아니면 찢어져 있는 경우도 많은데 지금은 일 열과 이 열 모두 시트 상태 정말 깔끔하게 잘 사용이 됐고요. 공회전 상태에서의 엔진 알피엠도 정말로 균일하고 너무 좋고 핸들 진동이나 실내 떨림도 최소화돼서 엘피지가 갖는 그 장점을 정말 극대화해주고 있네요. 안전성에 아까 제가 있어서 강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텐데요. 엘에프 쏘나타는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 무릎 에어백까지 적용이 돼서 가장 낮은 등급에도 총 일곱 개의 에어백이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녀분들 태워 다닌다 하셔도 안전에 있어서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인 수치적인 측면에서 제가 이 차량을 분석을 해드리면, 자동차를 구매하시게 되면 나올 수 있는 자동차세 그리고 연간 유지비 월 한 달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지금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등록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십삼 년도 기준으로 과세를 하게 됐을 때 일 년에 오 퍼센트씩 자동차세가 경감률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삼십이만 원 정도 일 년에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월로 계산하면 나누기 십일을 하면은 이만 칠천 원 정도 자동차세가 지출이 되는 상태고, 유류비 같은 경우는 지금은 현재는 엘피지가 좀 내렸습니다. 리터당 구백 원인데요. 구백 원으로 월 천 킬로미터를 주행한다 했을 때 예상되는 유류비는 한 십만 원대 정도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천 킬로미터면은 사실 하루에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씩 주행을 하시면서 다니면서 주말에는 한두 번 넉넉하게 놀러 갈 수 있는 주행거리로 계산한 거기 때문에 유류비 그리고 자동차세, 보험료는 개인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부분에 있어서 정말 가솔린이나 다른 유종 아니면은 신차급으로 연식이 좋은 차량들과 대비했을 때 가성비를 가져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내부 옵션이 솔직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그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려하지도 않고 뭐 특별할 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순정 그대로의 상태를 깔끔하게 잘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 지금 에어컨 틀어놨는데 너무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차량 상태는 정말 깔끔하게 잘 이용이 된 차기 때문에 육백만 원 초반대에 이렇게 가성비 좋게 차를 구매를 하신다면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셔야 될 것은 그겁니다. 육백만 원이라는 비슷한 금액의 예산으로 어떤 차를 내가 살 수 있는가 생각해 보셨을 때 준대형 뭐 케이 세븐이나 그랜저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가 다소 있는 연식도 오래된 차를 구매하셔야 되고요. 아니면 아반떼 케이 쓰리 같은 공간이 좁은 준중형 차를 구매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주행거리도 적당하고 옵션 상태도 있는 거, 핸들 리모컨도 다기능 버튼들이 다 구성이 잘 돼 있고, 뒤쪽에는 후방 카메라도 룸미러 형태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랙박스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차량을 구매를 하셔서 세컨카로 이용하셔도 좋고요. 패밀리카 아니면 출퇴근 용도로 좀 저렴하게 상태는 좋은 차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모날 것 없는 디자인, 그리고 연간 유류비, 자동차세, 유지비까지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엘에프 쏘나타를 예스카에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저희가 정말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는 것 맞습니다. 이 정도 가격대에서 중고차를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선택지를 보시게 되면 이 체급의 차량, 그리고 이 차량이 가진 엄청난 실내 공간과 장점, 여러가지 메리트를 육백만 원대라는 가성비 좋은 가격에 한 번에 구매해 가실 수 있는 찬스니까요. 이 영상 보시는 대로 예스카로 전화 주시고 저희가 이렇게 좋은 차 앞으로도 소개해드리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예스카 조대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